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암호화폐 기업 리플의 소송전이 2022년 4월까지 마무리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미국 로펌 호건앤 호건, 호건 앤드 앰프 호건의 파트너 제레미 호건, 제러미 호건은 트위터를 통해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도 소송 종결이 여름을 넘기지 않으리라 생각한다고 밝혔다. 그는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소송이 내년 여름까지 이어질 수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밝혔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지난 11월 CNBC와의 인터뷰에서 소송 진행에 대해 느린 재판 절차에도 불구하고 꽤 좋은 진전을 보이고 있다며 법적 공방이 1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지만 내년까지 결론이 날 것으로 낙관하고 있다고 말한 바 있다. 지크립토는 2020년 12월 시작된 양측의 법적 공방에서 리플이 승리하게 되면 SEC의 규제 명확성 주장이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다. 또한 이 경우 미국의 규제 당국이 암호화폐 업계 기업들에 대해 규제의 명확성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덧붙였다.